어디지?
어, 직접 못해요.
늑변 불가. 늑변 불가. 오, 공룡 다 어디 갔어?
포딩 했어요.
공, 공룡은 다 어디 가고 오일 주전 잡으려고.
<laughs> 포딩 했어요, 포딩.
저씨. 아니, 여기가 어디야? 오일 빼고 죽여. 화학실험대.
오, 나 기절시킨다.
화학실험대.
선, 선 넘는다, 선 넘는다.
누가?
애들이 나 기절시킨다. 선 넘는다, 선 넘는다.
어떤 친구가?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슝. 슝.
일상 다섯 개, 화학실험대 다섯 개 나눠 놨어요.
아, 저 두 개만 넣어도 돼요.
그리고 가져온 것도 그냥 여기에 싹 넣어버리고,
심해 안에서 사는 애들도 있을 것 같은데.
아마도 얘네들이 심해 안에서 스쿠버 끼고
호박. 네.
발전이 안 되잖아.
근데 그렇게 사는 사람도 있긴 있더라고요.
발전기가 안 돌아가는데.
발전기요? 발전기 되지 않아요?
물속에서 발전기 안 돼.
아, 그래요?
음, 음.
음. 그럼 발전기 없이 그냥 화로만?
화로도 아마 불이니까.
아, 화로 안 되구나. 물, 물, 예, 불이요.
아마 모드는 될 거예요. 제가 알기로 물속에서도.
예, 모드는.
여기는 모드가. 근데 진공관 있자니 또 애들이 보스 도는 애들이 없었어.
근데,
지금까지 소리가 안 났어.
아, 그것도 그러네요.
보스 도는 소리가 거의 초반에 한두 번 듣긴 했는데 최근에 보스 도는 소리 한 번도 못 들었어. 아마 여기 애들 보스 안 깨는.
저도 어제 하루 종일,
안 깨는 게 아니고 못 깨는 듯?
음, 다 대체 이 많은 인원들은 다 어디서 살까요?
배죠, 배. 배생활. 보면 배 많아요.
아, 진짜요?
물 쪽에. 음. 배 몇 개 봤어요, 저도.
음,
부서진 것도 많고, 찌그맣게 숨어 사는 애들도 많고, 거의 그거예요. 그냥 숨어서 배 생활하든가, 나무 사이사이에 막 안 보이게 조그만 집 만들고 살고,
음, 진짜.
흙을 만들어서 나가야 돼.
호텔 맛있게 먹었고,
쇠뇌 하나. 어,
어! 아, 아.
아, 지을라 했던 것 같은데.
어, 저렇게 하고 그냥 까버리고 싶어.
지금 보시면은 어드민이 새로 이렇게 집을 짓고 있는데, 아까 낮에도 이제 라이노가 도가이번을 잡아서 철토대 만 개를 얻었다고
어, 이거 뭐야. 이거 집 지으려고 이렇게 해놓은 건가?
원래 여기다가 집 지으려고 <coughs> 이렇게 해놨다가 그거 한 것 같아요.
했는데,
누구예요, 이거?
이더, 어드민.
어드민집?
네네. 이렇게 해놨다가 저기 옆으로 옮긴 것 같아요.
어,
음, 보면은 여기 쪽에 루시님이 지나가시다가 발견한 건데,
대박.
이봐요. 이거 어드민 집이거든요.
사실 지금 공룡이 없는데 보면은 포드가 있다고 하더라도,
어, 뭐 얘는 여기저기 이렇게 어드민을 이렇게 놔.
아 그래, 화로 자체가 없으니까 일단은
터렛 설치한다.
와, 대박.
뭐 이런 데는 사실 털 때는
아니,
근데,
상관없어요.
용암대를
그냥 배로 해서 털면 되니까.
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요? 우리도 자원으로 그렇게 자원, 화로 몇, 몇십 개를 뽑아야 되는데 얘 지금 안에 화로 하나도 없어요.
음, 저 말이 맞죠.
돌아가는 거.
저 말이 맞지.
아, 대박.
근데 철을, 근데 이렇게 많이 지었네.
사실 핑, 사실 핑계 댈 건 많죠.
네, 보험용 화로 없네요.
전집에서 지었다고 하면 되는데 전집도 사실 저희가 털었거든요.
아니,
집 누가 총 들고 와서 쏜다고요? 오, 오, 포탑, 포탑 빠지고 있다.
집을 쏜다. 야, 잠깐만.
나 튕겼는데? 뭐야?
그 뭐냐, admin인 것 같은데요? 그 약간 약간 이상한 색깔 나는 끌고 막 쏘는데 한 방에 한 방에 죽어.
뭐야, 이거 이상해. 아, 우리 이거 밴당했다.
밴당했어요.
대박이다.
와.
뭐 했다고 밴당했어요?
왜, 왜 밴 당했지?
아무것도 안 했는데
닉 보고, 닉 보고 밴했겠다. admin 김현우, admin.
나 밴 안 당했는데?
밴 안 당하셨다고요?
왜 한 명씩 남겨놔, 자꾸.
뭐야, 저 한 명씩 남겨놓던데 계속?
일단 들어가서 저 밴당했는지 보고 왜 밴당했는지.
내가 확신하는 거예요.
어, 왜 밴 당했는지 물어봐봐. 난 일단 플레이 중이라서 일단 아무 말도 안 하고 있거든?
근데 왜 한 명씩 자꾸 남겨? 얌님도 어제 남겼었다며요.
네, 아까 전에 얌님도 남았, 남았어.
지금 얌님은 그러면 그걸로 그대로 한 거예요? 그 팀 아이디로?
어, 얍도 부계정. 얍도 부계정.
다른 걸로?
여기 있다. 나 왔다.
왜 한 명씩 남기지 자꾸?
우리 그 부족 이름이 뭐였어요?
보보보본가?
아니, 우리 그거
무조코털 보보보보.
무조건 보보보.
어, 무적, 무적, 무적.
근데 일단 부족명은 말하지 말고 있어봐봐. 저희 부족 밴, 어.
부족명을 말 안 해도 왜 밴당했어요 하면은 밴당한 부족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어, 너 그 부족 소속이네?
우리밖에 없으니까.
어, 그러면 너 걔네? 하고 나, 내가 admin이면 바로 밴.
어.
걔가 아니,
내가 봤, 내가 봤을 때 님들,
라임님처럼.
걔가
님들 와이번 메쉬로 죽였잖아요. 약간 이런 거, 이런 거 씨부릴 듯.
무슨 소리세요 하면은 할 말 없는 거 아니에요, 솔직히?
그러니까 무슨 소리세요? 그런 적이 없는데.
무슨 소리세요? 하면 바로 밴 처리.
어, 지렸다, 여기. 어, 철대 초대 만 개. 어, 벽, 벽 오천 개, 이거.
찾았어요?
나이스.
애초에 그리고 아이피도 다 보임. admin 입장에서는. 그래서 아이피 ban 하는 거고.
레전드였어.
대박이야.
그러면 일단 오늘 이게 admin 안 오면 admin 집 털죠?
아니,
내가 봤을 때 저거 보트, 보트 터렛으로 해가지고 하면은 될 것 같거든요? 가족 계정으로 또 들어올 수 있잖아요.
그러니까 아이디를 그냥 딱 한 다음에
일단은 개인 생활을 좀 하죠. 일단은 뭐 할 사람 하고, 런처만, 런처랑 뗏목만, 쪄, 뗏목이랑 철구조물만 있으면은 저거 터니까 안 맞고.
음, 아,
그러면 이제 들어, 들어가야겠다.
아, 오케이.
와, 우리 집 씨, 흔적도 없이 다 사라졌네 그냥.
토대 만개 갖고 튀어요.
뭐야 이거 씨.
어, 너무, 너무 딸핀데? 잠깐만.
몽둥이질 할까요?
네, 몽둥이 갖고 오시죠.
저만큼 이거.
응?
보스 또 왔다. 아!
안 돼.
정확한 위치를 모르니까 어디로 가야 되나.
그 산폭포 그 안에 사람 산다 했잖아요. 거기 사람 지금 있어요.
네, 그 털이 있지 않아요, 근데 거기는?
네, 그런 것 같아요. 거기 아까 전에 그리핀 들어갔더라고.
네, 거기까지 못 가죠.